다가오는 4월 15일 선거는 제일 중요한 국가의 운명을 좌우하는 그런 중요한 선거일입니다. 저는 일자리 창출에 만전을 다하겠습니다. 혁신 파크 사업, 캠퍼스 혁신 파크 사업에서 저는 우리 충남대학교, 한밭대학교, 대덕대학, 카이스트 등 그 대학에 저는 모든 것을 그래서 혁신 파크 사업에 저는 지원을 아끼지 않도록 저는 꼭 책임지고 제가 그것을 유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또 우리 죽동에 무슨 첨단 산업단지라는데 그 유치가 잘못됐다고 합니다. 첨단 산업단지 앞에 바로 아파트가 있습니다. 죽동 앞에. 그것은 장대동에 고속도로 넘어서 가야 되지 않겠느냐 생각이 되고, 저는 농어촌공사 장비관리소를 거기는 교육연수원 부지가 더 낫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됩니다. 우리 진잠교도소 이전됐습니까? 지금 실태조사도 안 하고 있습니다. 이게 문제란 것입니다. 적어도 이쯤 된다면은 진잠교도소가 적어도 실태조사도 되고 뭔가 한 50%는 진전이 된데 아무런 진전이 없다는 사실에 저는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한빛 아파트 주민들 차원 높고 정말 수준 높지 않아요? 어은고등학교 설립되었습니까? 저 진동규는 분명히 어은고등학교 설립하겠습니다. 보관이 있습니다. 봉암초등학교 안에 한다든지, 그러면 봉암초등학교와 어은초등학교를 합했다든지, 정 안 된다면 충남대학교 뒤에 부지가 있습니다. 한 3,000평. 우리 지금 농사 짓고 있는 데 있죠? 농과대학. 그 부지를 한다든지, 충남대학교 사범대학교 부속고등학교를 한다든지, 1안, 2안, 3안이 보관이 됐고요. 지금 또 우리 유성이 굉장히 어두워지고 있는 그런 유성입니다. 사람이 오지 않지 않습니까? 저녁 되면 굉장히 빛이 없습니다. 저는 빛나는 유성 만들겠습니다. 관광 활성화 자신이 있습니다. 워터파크 만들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전국의 많은 학회를 유치해서 사람이 오고 또 돈을 그냥 스쳐가는 유성이 아니라 정말 쉬었다 갈 수 있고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유성을 꼭 만들고 싶습니다. 그리고 방동저수지의 입구에서부터 저런 테크 산업을 해서 관광 테마파크를 해서 정말 물과 빛과 노래를, 우리는 미국의 라스베가스 그런 수준이 아니라 10분의 1 수준만 해도 충분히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우리 유성의 희망, 이 방동저수지를 잘 활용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국가와 민족을 위하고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냐 사회주의냐, 통제 경제냐, 시장 경제냐. 두 번째는 우리 유성 발전, 지금 어두워가고 있는 유성 머물고 있습니다. 후퇴되고 있습니다. 퇴보되고 있습니다. 이것을 저는 빛나는 유성을 꼭 만들겠습니다. 유성을 잘하는 사람, 일 잘하는 사람이 최고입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